식습관적 관점과 생활습관적 관점에서 살펴보는 장수 비결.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지만 그 비결이 단순히 유전적 요소에만 달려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로 장수하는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특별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실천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세계적으로 장수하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따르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한데 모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도 장수의 비결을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삶을 보다 건강하게 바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이 부담되시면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됩니다. 일. 식습관적 관점에서 보는 장수 비결. 십일. 식물성 식단. 자연에서 얻는 건강한 힘. 식물성 식단은 장수하는 사람들이 일관되게 실천하는 중요한 식습관 중 하나입니다. 장수 지역으로 잘 알려진 블루존의 주민들은 주로 과일, 채소, 통곡물, 콩류 같은 식물성 식품을 즐겨 먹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오키나와와 이탈리아 사르데냐, 그리고 그리스의 이카리아 같은 지역에서는 이러한 식물성 식단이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서 콩류는 풍부한 단백질과 섬유질을 제공하며 심혈관 건강에 이롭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오키나와 사람들의 경우 콩을 주재료로 한 식단이 혈관 건강과 심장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식물성 식품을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장수의 열쇠임을 명심하세요. 십이. 칼로리 제한. 적게 먹고 오래 살기. 다음으로 중요한 식습관은 칼로리 제한입니다. 장수로 유명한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하라 하치부라는 철학을 따르는데, 이는 배가 팔십 퍼센트 찼을 때 식사를 멈추는 습관을 말합니다. 과식을 피하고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칼로리 제한은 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수명 연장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배부르게 먹기보다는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 식사를 멈추는 습관을 들이면 장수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것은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십삼. 지중해식 식단. 신선한 식재료의 조화. 장수 지역으로 유명한 이탈리아 사르데냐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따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식단은 신선한 생선, 올리브유, 견과류, 통곡물, 채소와 과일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러한 식단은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와 심장을 보호하는 데 매우 유익하며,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채소와 과일은 세포 손상을 방지해 노화 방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저녁엔 신선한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살짝 곁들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런 작은 변화가 큰 건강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십사. 생선 섭취. 오메가쓰리의 힘. 생선 섭취 또한 장수하는 사람들에게서 자주 발견되는 습관입니다. 특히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과 뇌 기능 유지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작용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사람들의 식단에서 생선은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오메가쓰리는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조절하며 치매 예방에도 큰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한 두 번 이상 생선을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십오. 발효식품. 장 건강을 지키는 비결. 발효식품 역시 장수 지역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식습관 중 하나입니다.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고 소화를 촉진하며 면역력 강화에 크게 기여합니다. 한국의 김치, 일본의 된장국, 그리고 그리스의 요거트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발효식품들은 장 건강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과가 있어 장수하는 사람들의 일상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합니다. 장 건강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므로 매일 발효식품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십육. 적당한 음주. 건강한 음주의 중요성. 적당한 음주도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에서 발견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탈리아 사르데냐에서는 레드 와인을 적당히 즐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레드 와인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은 항산화 효과가 있어 심장 건강을 보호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다만 과도한 음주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은 하루 한두 잔, 여성은 한 잔 이내로 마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건강을 해치지 않으면서 적당히 즐기는 음주가 장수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십칠. 천연식품 섭취. 자연 그대로의 건강한 음식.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습관에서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가공된 음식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식재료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공식품에는 방부제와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 장기적으로 우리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통곡물 등을 섭취하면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자연 그대로 공급받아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요리를 할 때도 최소한의 조리법으로 자연 그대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드나 스팀 요리처럼 간단하고 건강한 식단을 실천해 보세요. 이. 생활 습관적 관점에서 보는 장수 비결. 이십일. 규칙적인 신체 활동. 자연스러운 움직임의 중요성. 장수하는 사람들은 별도로 고강도의 운동을 하지 않지만 그들의 생활 속에서 꾸준한 신체 활동을 실천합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 사르데냐에서는 언덕을 오르내리며 걷거나 농사를 짓는 일상적인 활동이 자연스러운 운동이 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도 마을 사람들과 함께 가벼운 운동이나 농작업을 하는 것이 규칙적인 신체 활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은 몸을 무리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매일 삼십 분 정도 걷기만으로도 신체와 정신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십이. 충분한 수면. 재충전을 위한 필수 습관. 충분한 수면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또 다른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수면은 피로 회복뿐만 아니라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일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하며 이로 인해 수명 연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낮잠을 잠시 즐기는 것도 장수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짧은 낮잠은 몸과 마음의 재충전 효과를 줍니다. 이십삼. 강한 사회적 유대감. 함께하는 삶의 중요성. 장수하는 사람들은 고립된 생활을 하지 않고 가족, 친구, 이웃과의 강한 유대를 유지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의 모아이라는 전통 모임은 친구들이나 이웃끼리 정기적으로 모여 식사하고 서로의 건강과 행복을 챙기는 활동입니다. 이러한 사회적 교류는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유대감이 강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과 교류는 정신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십사. 목적 있는 삶. 삶에 대한 열정 유지. 장수하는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삶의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에서는 노인들이 농사를 짓거나 손주를 돌보는 일을 하며 사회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도 일을 하거나 사회활동에 참여하며 자신이 맡은 역할과 책임을 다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들은 삶의 목적이 있다는 것에서 보람을 느끼며 이것이 삶의 활력이 됩니다. 여러분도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십오. 긍정적인 태도. 낙관적인 사고의 힘. 장수하는 사람들은 매사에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를 적게 받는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낙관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은 수명이 더 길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정신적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작은 일에도 행복을 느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가 장수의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십육. 스트레스 관리. 건강의 필수 요소. 스트레스는 건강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은 명상, 요가, 심호흡 등 다양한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정신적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한 생활 습관 중 하나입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에서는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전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을 찾아보세요. 산책, 음악 감상 혹은 간단한 명상 등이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십칠. 자연과의 교감. 자연에서 얻는 안정감. 장수하는 사람들은 자연과 가까운 환경에서 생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신선한 공기를 마시고 햇빛을 충분히 받으며 자연의 리듬에 맞춰 생활합니다. 자연은 심리적 안정과 건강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도시 생활을 하더라도 근처 공원을 산책하거나 작은 화분을 집에 두는 것만으로도 자연과 교감할 수 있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이십팔. 나만의 휴식 시간. 몸과 마음의 재충전. 마지막으로 장수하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스 이카리아에서는 사람들 대부분이 오후에 느긋하게 낮잠을 자거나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고 재충전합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며 그 시간 동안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명상을 즐깁니다. 이러한 시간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도 나만의 시간을 가지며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재충전하는 시간을 보내세요. 마무리. 실천이 곧 건강한 장수의 시작. 오늘은 장수하는 사람들의 식습관과 생활 습관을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흔히 장수를 유전자나 특별한 비법에만 의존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일상적인 습관이 장수의 열쇠입니다. 특히 오늘 소개한 것처럼 식물성 식단과 적당한 칼로리 섭취, 그리고 자연스러운 신체 활동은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건강 비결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지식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이 작은 변화들을 일상 속에 적용해 보세요. 지금 당장은 작은 차이로 보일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신 후 여러분도 장수 비결을 따라 실천해 보겠다는 다짐을 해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과 행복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